반갑습니다. 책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드리는 jhvoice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젊은 날의 순결한 사랑 이야기가 관능적인 사랑의 형식과 결합해 새롭게 구성되는 이야기, 사랑의 순수성과 존재의 한계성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 문형렬 작가님의 굿바이 아마레입니다. 아마레, 사랑한다는 뜻의 이 라틴어는 비통하다, 쓰디쓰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 한수명이 학교를 그만둔다고 내게 털어놓으면서 했던 말이다. 그와 나는 대학 일 학년 한 학기를 같이 다녔다. 그는 영문학과였고 나는 경영학과였다. 우리는 기숙사에서 같이 생활했다. 일 학기가 끝나자 그는 학교를 그만두고 다시 대입시험을 쳐서 캐도릭 신학대학으로 갔다. 시골 고향 친구인 그와는 고등학교도 같이 다닌 사이였다. 수도원 부근에 있는 그의 집은 쌀 도매상을 하고 있었다. 그는 진지하고 열정적인 눈빛으로 말했다. 나는 신학대학에 가서 신부가 될 거다. 내가 플로라를 지켜줘야 해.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으면 신의 힘을 빌려서라도. 신부가 되어서 그녀를 지켜줄 거다. 피하고 싶었지만 숙명의 선택과 결단의 시간이 이제 왔어. 그는 결연하게 말했다. 나는 그의 결단에 어떤 이의도 달지 못했지만 이해하기도 어려웠다. 다만 그의 말을 통해 뼈의 이상세포가 번져나가는 서인애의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음을 짐작할 따름이었다. 플로라는 그녀의 영세명이었다. 나는 그의 결단에 내심 찬성할 수 없었다. 그는 기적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간절하면서도 위태위태하게 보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녀를 지켜주고자 하는 스무 살 청년의 첫사랑은 그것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없게 만들었는지 모른다. 그의 결단이 어리석고 유치할지도 모르지만 그에게는 불가피하고 회복할 수도 없는 명백한 불행 앞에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이며 항의였을 것이다. 나는 자주 그들이 만나는 자리에 같이 있곤 했다. 그가 부탁을 했기 때문이었다.
플로라는 골반뼈에서 일어나는 통증 때문에 의자에 앉을 수가 없었다. 찻집에서 그와 나는 대각선으로 보며 앉고 그녀는 내 옆에서 무릎을 꿇고 그를 마주보았다. 그들은 창가 쪽에 앉았고 나는 플로라가 곁에 앉아 무릎을 꿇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조금이라도 가려주고 싶었다. 찻집에 다른 손님들이 보면 그녀가 무슨 큰 잘못을 저질러 벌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었다. 그가 신학대학을 마치고 성당에서 교리교사를 가르치다가 갑자기 입대를 하기 전까지 거의 나는 그들이 만나는 자리에 함께 있었다. 신부가 되려는 신학생이 여대생을 만나는 일 자체가 남의 입에 오르내릴 수 있기도 했다. 내가 그들 곁에 있어주면 그들은 한결 편안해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의 감시자이며 증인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는 플로라보다 한 살이 더 많았다. 처음 그의 요청으로 플로라를 만난 날, 단발머리가 찰랑거리는 그녀의 얼굴은 라일락보다 더 은은하고 아름다웠다. 나는 잠시 눈이 부셨다. 그녀는 키가 컸고 다리가 길었으며 몸매는 날씬했다. 손가락도 길었고 속눈썹도 길었다. 입술은 단단하게 다물고 있어서 냉정한 느낌을 주었지만 그를 바라보는 눈빛은 깊고 아련했다. 나는 그녀가 악성 골수 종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를 바라보는 그녀의 떨리는 숨소리마저 귀에 또렷하게 잘 들렸다. 그녀는 그를 만날 때면 평소보다 몇 배의 진통제를 먹고 나오곤 했다. 찻집에서 나와 생맥주 카페로 갈 때면 나는 그들보다 한 걸음 뒤에서 걸었다. 뒤에서 보는 두 사람의 모습은 평범하고 풋풋한 젊은 연인이었다. 그의 어깨로 플로라의 단발머리가 스쳐갔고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있었다. 다리 통증으로 비틀거릴 때도 있었지만 그녀는 금방 자세를 바로잡았다. 그때도 그녀는 치밀어 오르는 다리 통증에 고통스러웠을 것이다. 어느 봄날 그는 보라색 실크 스카프를 선물로 사서 그녀에게 메어주었다.
오, 플로라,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우리 약속 하나 해야겠다. 그래요. 우리 무엇이든지 약속해요. 그녀가 그가 말도 끝내기 전에 먼저 손가락을 내밀며 그렇게 대꾸했다. 스카프를 맨 그녀의 얼굴은 보라색에 물들었기 때문인지 매혹적으로 환하게 빛났다. 핏기 없는 얼굴이 분홍색으로 발그레하게 살아났다. 해마다 봄이 오면 내가 너에게 스카프를 사주는 약속이지. 너는 언제나 내가 선물하는 스카프를 메고 다녀야 하고. 정말이요? 나도 학사님에게 스카프를 선물하겠어요. 그래, 이 봄부터. 봄은 기다리면 빨리 오니까. 이 봄 가면 이듬해 봄을 기다리는 거야. 빨리 약속해. 이듬해 봄이 오지 않으면? 갑자기 그녀 얼굴이 어두워졌다. 나의 봄을 다 가져가면 돼. 걱정하지 마. 우린 언제나 봄을 기다리는 거야. 지난 겨울에도 나는 봄을 기다렸어. 우리의 모든 존재를 기울이면 회복될 거야. 학사님, 그러나 나는 당신의 봄을 가질 수 없어요. 그녀는 갑자기 내게 물었다. 보라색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아느냐고. 화장기 하나 없는 그녀의 눈가에 얼룩이 져 있었다. 잘 모르겠는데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건 신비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오보에처럼 떨렸다. 그가 말했다. 존재 자체가 신비한 거야. 가브리엘 마르셀이라는 철학자가 그렇게 말했어. 우리는 존재함으로 신비하지. 보라색은 참회하고 잘못을 갚는다는 뜻도 있어. 나는 그의 말을 들으며 찻집 창밖으로 먼지가 번지고 있는 공중을 바라보았다. 플로라, 우리가 어디서 처음 만났지? 그날은 너무 아름다웠는데. 우린 교리반에서 만났어요. 사춘기 시절에. 그러나 우리의 만남은 축복이자 동시에 죽음일지도 몰라요. 축복은 모든 죽음을 감싸고도 남음이 있어. 그런 말 하지 마.
아파서 교리 시간에 자주 빠졌어요. 그런 날은 루치아 수녀님이 직접 과수원집으로 찾아와 교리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분에게 너무 많은 격려와 용기를 받았는데 우리를 걱정스러운 눈으로 보고 있어요. 루치아 수녀님은 철저하신 분이니까. 수녀님은 하느님의 사랑을 인간의 사랑으로 재어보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그럴까요? 아무도 그 사랑을 설명할 수도 증명할 수도 없다고 하셨어요. 오직 스스로 드러나실 뿐이라고. 그러나 나는 그 뜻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 수녀님의 말씀은 우리 사이를 몹시 염려한다는 의미로도 들렸으니까요. 기적을 기다리는 시간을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첫 영성체를 할 때 너는 천사처럼 아름다웠어. 나는 가슴이 울렁거렸어. 그날 너를 지켜주는 일만이 내가 살아서 할 일이라고 다짐했어. 그녀는 고등학교 때부터 뼈에 생긴 종양을 제거하기 위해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거듭했다. 진통제를 털어놓고서 통증을 견디며 한수명을 만나는 시간에 그녀는 행복해 보였다. 꿈꾸는 천사처럼. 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기적을 기다리듯 병과 싸워나가야 한다고. 의사가 기적을 말하다니 그 말은 더 이상 나를 위로할 말도 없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상관없어요. 유스토 학사님, 당신은 내게 기적의 선물이었어요. 동시에 나는 학사님, 당신을 자유롭게 해드려야 한다고 언제나 다짐을 해요. 그러나 당신을 만날 수 없다면 견딜 수 없어요. 정말 기적을 기다리고 싶어요. 그녀가 고개를 숙였다. 희고 마른 목덜미가 드러났다. 그는 플로라를 애처롭게 보고 있었다. 머나먼 별을 보듯 그는 막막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때 내가 교리반으로 가지 않았다면 우리는 만나지 못했을까요? 만나지 못했다면 괴로움도 적었을까요?
플로라는 아무 잘못이 없어. 꽃처럼 환할 뿐이야. 꽃이 무슨 잘못이 있어. 있다면 나의 잘못이야. 학사님이 무슨 잘못이 있나요? 신에게 약속했다. 오직 너를 위해 기도하겠다고. 왜 그렇게 하셨어요? 내가 가여워서 그랬나요? 그녀 얼굴은 비안개처럼 젖어 있었다. 그는 생각에 잠겨 있다가 대답했다. 가여워서? 아니야. 너에 대한 나의 시간, 나의 사랑은 결코 가여움에서 출발하지 않아. 우린 무엇인가 같았을 거야. 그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두 사람의 모든 신경과 열정이 서로에게 향하고 있었고 그것은 세찬 물길처럼 그들을 휘감았다. 스카프를 서로 선물하는 약속이 무엇 대단하랴만 그들에게는 소중한 약속이었다. 어느 날 그녀도 그에게 같은 색의 스카프를 선물했다. 서로가 스카프를 메어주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내 눈에는 멀고 스산한 풍경처럼 보였다. 그들의 약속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그녀는 입원과 수술, 퇴원, 그리고 다시 입원을 되풀이했다. 복학했다가 다시 휴학을 했다. 산기슭 낮은 언덕길에 복사꽃이 막 지고 있는 봄날, 나는 그들 봄소풍을 따라갔다. 두 사람은 분홍색 물감을 엎어놓은 듯한 언덕에서 한나절을 보냈다. 플로라는 초등학생처럼 즐거워했다. 단발머리가 찰랑거리며 길고 가는 모기를 스쳤고 그 위로 복사꽃 잎들이 붉은 얼룩을 만들며 내려앉았다. 언덕 전부가 복사나무 밭이었다. 그들의 얼굴이 꽃사태처럼 일렁거렸다. 꽃잎마다 그들의 얼굴이 겹쳐져 보였다. 플로라는 조금도 아프지 않은 듯했다. 그녀는 그의 손을 잡고 나무 사이로 가볍게 뛰어다녔다. 이렇게 잘 달릴 수 있어요. 눈을 감고 있어도. 학사님 당신이 너무 잘 보여요. 눈을 뜨기가 싫어요. 눈을 뜨면 너무 아찔해지고 말아요. 눈을 감아도 이렇게 잘 보이는데 눈을 뜨면 너무 잘 보여서 숨이 터져버릴지도 몰라요. 그러므로 당신은 나를 잊어야 해요. 아, 차라리 눈이 멀었으면. 당신이 떠나도 당신은 나와 함께 있어요.
그녀는 숨이 찬 듯이 외쳤다. 나는 그날 왜 그녀가 그에게 자신을 잊어달라고 말하는지 알 수 없었다. 내 눈에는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죽음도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다. 그의 일기 속에는 그녀가 바로 그날 쓴 편지가 들어있었다. 오 학사님, 우리가 참으로 기적을 기다렸지만 그 기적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태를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당신은 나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당신에게 직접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또 보고 싶습니다. 지금 나는 그 어느 때보다 흔들리고 고통 속에 있습니다. 또한 나는 그 어느 순간보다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 속에 있습니다. 그 속에서 나는 지금 슬픔의 핵처럼 평화롭습니다. 우리가 걸었던 그 길은 언제나 이 지상에 남아있겠지요. 우리가 했던 약속도 이 지상에 남아있겠지요. 그 꽃잎들은 다시 세상을 찾아오겠지요. 또 다른 이가 그 길을 접어들었을 때 우리가 너무도 젊었고 희망도 많았으며 한 사람을 지극히 사랑했다는 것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나는 진정 당신을 떠나보내야 합니다. 이 말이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나는 지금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잘 견딜 수 있습니다. 나의 생애에서 해석할 수 없는 일은 당신에 대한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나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나 또한 당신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나의 모든 시간들이 새롭게 살아났습니다. 지난 시간들과 뼈를 울리는 고통까지 자랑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하게 될 때까지 나는 그 먼 길을 걸어왔으니까요. 오늘 나는 정말 당신을 사랑하는가라고 스스로 묻고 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나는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스스로의 물음에 소스라칩니다. 왜 사랑하는가? 무엇 때문에 사랑하는가? 사랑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게 합니까?
오 유스토, 나는 당신을 만나기 전부터 당신을 기다려왔나요? 사랑은 어떤 한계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사랑은 자유와 용기, 기쁨과 슬픔의 한계까지 넘어설 수 있을까요? 사랑이 죽음까지 넘어선다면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요? 오직 나는 나의 존재를 당신에게 바칠 뿐입니다. 나의 모든 시간은 당신에게서 나오니까요. 통증이 깊을수록 얼굴은 흐려가지만 당신에 대한 그리움의 흔적은 나의 영혼 속에서 스스로 살아서 꽃을 피우고 머나먼 날 열매를 맺을 겁니다. 슬퍼 마십시오, 나의 유스토. 오 나의 하나님, 유스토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을 당신도 아신다면 이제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는 오직 힘을 다해 견디고 있습니다. 그날 그들은 손뼉을 쳤고 그 소리 사이로 꽃잎이 후두둑 졌다. 빠르게 어디론가 흘러가는 강물 같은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는 화상을 입은 듯 깜짝깜짝 놀라곤 했다. 나는 배가 고파서 가져온 김밥을 입에 넣었지만 그들은 배고픈 줄도 모르고 물살 위의 꽃잎처럼 어디론가 떠내려가고 있었다. 그는 그녀를 만나고 돌아온 날이면 절망하곤 했다. 아무 응답이 없어. 응답이 없다니 그게 무슨 뜻이니? 서인희 씨를 만나는 동안 한없이 즐거워하지 않았니? 신은 우리를 시험하고 있을까? 플로라의 병이 점점 깊어가고 있어. 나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 나는 완벽하게 그녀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요즘 나는 루치아 수녀의 눈빛을 마주보기가 점점 힘들어져. 그는 그렇게 스스로를 책망했다. 그녀는 거의 학교를 다니지 못했다. 수술을 받은 서울의 병원으로 와서 코발트 치료를 받는 날이 더 많았다. 주말이면 그는 고향으로 내려가 최 바울로 신부의 미사를 돕기도 하고 그녀를 만나기도 했다.
그가 가지고 다니는 성서는 너무 읽어서 책장 모서리가 닳아 있었다. 나도 가끔 고향으로 내려가 그들과 함께 강변을 걷다가 밤하늘의 별을 헤아려 보기도 했다. 어느 날 우리가 함께한 자리에 누군가가 나왔다. 성당의 청년회장인 김일영이었다. 그때 그를 처음 만났다. 김일영은 내가 다리를 저는 모습을 보고는 동지감을 느꼈는지 나를 친절하게 대했다. 그날 김일영은 침을 튀겨가며 별자리에 대해 말했다. 얼마나 큰 소리로 떠들어대는지 목이 아플 것 같았다. 저 하늘을 보십시오. 저 하늘의 별들이 다 무엇인가 하면 이미 이 세상을 다녀간 사람들입니다. 또 세상으로 다시 올 얼굴입니다. 우리는 별에서 왔다가 별로 돌아갑니다. 하늘을 두 쪽으로 가르는 은하수도 다 사람들의 얼굴이지요. 별똥별은 누군가 떠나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다시 지상에 태어나는 얼굴이기도 합니다. 플로라와 한수명은 강둑의 미루나무길을 걸어갔다. 플로라가 오늘 밤 별을 다 헤아리지 못하는 것은 내일 밤이 있기 때문일까? 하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을 때 그는 그녀의 눈에 무수히 박혀있는 밤하늘의 별을 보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내게 탄식하듯 말했다. 이 세상에서 나의 가장 큰 기쁨은 플로라이고 동시에 가장 큰 슬픔도 플로라 서인애야. 나의 작은 존재가 바쳐져서 플로라의 고통을 구할 수 있기를 나는 늘 기도해. 그러나 응답이 없구나. 방학 되면 그는 내내 고향에 머물면서 성당 일을 도왔기 때문에 나는 그를 거의 만나지 못했다. 그는 성당 근처에 있는 나환자촌의 미가마들을 불러 모아 합창단을 만들었고 플로라가 피아노 반주를 맡았다. 그녀가 의자에 앉아있는 유일한 시간이 피아노 반주를 할 때였다. 피아노 의자가 그녀에게는 가시방석 같았겠지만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듯 견뎌내었다. 그들에게 이듬해 봄날은 절룩이듯 아슬아슬하게 찾아왔다가 갔다. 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기숙사를 나와 학교 앞의 원룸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당시 그는 신학대학을 마치고 성당에서 대학생 교리반을 가르치고 있었다. 한 달쯤 소식이 없던 그가 나를 찾아왔다.
플로라가 다시 코발트 치료를 받기 위해 서울에 있다며 다음날 만나기로 했다고 말했다. 그의 손에는 작은 생수통이 들려 있었다. 그는 수도원에 피정을 가 있었다고 했다. 혼자 독방에서 기도하며 지냈다는 것이다. 그 말끝에 그는 군입대를 하게 될지도 모르겠다고 말했다. 그의 얼굴은 어두웠다. 너는 우리 증인이니까. 그는 그렇게 말하며 내게 루치아 수녀가 보낸 편지를 보여주었다. 매우 긴 편지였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